만남의 매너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배려 몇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만남의 장소에는 오 분 먼저 도착하도록 한다. 두 번째, 먼저 도착했어도 음료나 음식을 절대 혼자만 시키지 않는다. 세 번째, 커피 한 잔 마신다 해도 배려하는 마음으로 남녀 떠나 늦게 도착한 사람이 흔쾌히 계산한다. 네 번째, 계산해준 분에게 감사하다는 말은 꼭 전하도록 한다. 서로를 알아가기 전 순간 찰나의 시간이라고 하죠. 작고 사소한 아주 기본적인 배려는 상대에게 급호감을 상승시키는 역할을 해준답니다. 많은 기술이 필요하지 않아요. 아주 사소한 배려 꼭 신경 써주세요.